자, 일단 이제 완전 현재 완료 진행이 뭐 과거의 특정 시점에서 뭐 시작돼서 현재까지 계속되는 뭐 활동을 이야기한다 이런 상투적인 건 빼고 진짜 문제를 풀기 위한 것들만 얘기하자면 일단 형태 형태가 have나 has 플러스 been 플러스 이제 동사 원형에 ing 붙은 형태가 돼야 된다는 거. 그치, 이 정도? 그리고 만약 부정으로 쓰고 싶다. 부정으로 쓰고 싶으면 not이 요 사이에 들어간다는 거. 일단 이게 가장 중요하고 일단 어 그러니까 뭐 이렇게 쓰겠지? He has been cleaning 뭐 이런 식으로 쭉 쓸 거고 이제 not을 쓰려면 여기에 hasn't 이렇게 써줄 거고 뭐 현재 완료에서는 이제 이 정도만 알고 있으면 충분할 것 같고 만약 학교에서 have나 뭐 비동사 know, see 뭐 이런 동사들을 뭐 현재 완료 진행으로 쓸 수 없다라는 말을 해줬으면 외워야 되고 근데 안 해줬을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이건 잊고 이것만 이것만 이 형태만 암기해주면 딱이다. 자, 그럼 이제 시, 제일 중요한 실제 예시를 봐보자. 실제 예시. 자, 이제 시험 문제, 작년 시험 문제를 봐보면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왔어. 자, I I've been exercising 어쩌고저쩌고 나왔단 말이지. 일단 얘가 맞았는지 틀렸는지 판단하는 첫 번째, 첫 번째 요소는 자, 이 부분. 이 have, has, had가 물론 현재 완료 진행이니까 has는 안 나오겠지. 그러니까 have랑 has가 이 주어와 일치하는지, 그러니까 주어와 수일치 됐는지 요게 일 번이다. 요런 거를 이제 문제로 낸다. 근데 얘는 I니까 have가 오는 건 당연하지. has가 오면 틀리지. 그렇기 때문에 얘는 옳은 문장이다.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이제 실제 예시로 he have been 뭐 여기 뭐라고 나왔어? 아, 전 시험에는 watching, watching 어쩌고저쩌고 나왔네. 참 얘가 맞은 문장일지 틀린 문장일지를 고민해보는 게 문제였는데 자, 실제로 여기 보면 He는 have가 올 수 있어, 없어? 올 수 없지? He나 she나 it 같은 것들은, 자, 이거 이제 외워야 돼. He나 she나 it 같은 것들은 have 대신 뭐가 왔어? has가 왔지? 자, 그래서 얘는 틀린 문장이다. 틀린 거다. 라는 거 정도만 알고 있으면 이제 현재 완료는 완벽하지 않을까. 음, 아, 한 가지가 더 있네. 자, 요런 것과 두 번째는, 자, 우리 기억나? Since나 for 어쩌고 저쩌고로 나오면, 뭐 since 이천칠 년, for four days 이런 것들이 나오면, 자, 사 일 동안 이천칠 년 이래로, 그치? 얘가 이런 뜻, 얘가 이 뜻이잖아. 이런 뜻을 가지면 언제나 언제나 무슨 표현을 써줘야 돼? 현재 완료 형을 써줘야 된다. 그러니까 현재 완료, 이제 진행, 우린 지금 진행을 배우고 있으니까 이런 걸 써줘야 된다라는 거지. 자, 실제 문제로 예시를 또 보면 어... 이렇게 나와 있네. Has Nancy working 어쩌고저쩌고 나와 있어. 아, has working 뭐 at the bank since 이천칠 이렇게 되어 있네. 자, 얘는 틀린 걸까 맞은 걸까? 틀렸지? 왜 틀렸어? 왜 틀렸을까요? Since 이천칠이라는 단어가 나왔잖아. 이천칠 년 이래로 라는 게 나왔기 때문에 has watching은 이게 뭐야? 이게 뭐지? 이런 이런 뭐라고 해야 돼? 시제 표현은 존재하지 않지? 뭐라고 써줘야 돼? 올바르게 고치면 뭐야? 올바르게 고치면 has Nancy Nancy been working 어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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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줘야겠지.
이렇게 나와줘야 이제 문장이 완성이 된다. 어, 일단 어법 문제를 쭉 보니까 어, 이 정도만 알고 있으면 이제 현재 완료 진행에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다. 이렇게 두 가지. 자, since나 정리하면 for 이런 게 나왔으면 현재 완료를 꼭 써줘야 된다. 자, 그리고 이 수일치 하는 거 꼭 알아야 되고.